이거는 지금 우리 심박수를 알려주는 운동 앱인 것 같습니다. 보이시는 화면 앞에 지금 5G 수신탑이 있거든요. 저기 빨간색 동그라미 보이시죠? 심박률의 변화를 보세요. 여기를 지나칠 때 심박률의 변화.
SNS에서는 5G 주파수가 인체에 치명적인 증거라며 5G 기지국 인근 297마리의 새가 떼죽음을 당했다는 사진이 올라왔는데요. 실제로 2018년 10월 네덜란드에서 찌르레기 떼죽음이 있었던 건 맞는데요. 현지 조사 결과 새가 먹는 열매 속의 독성분으로 집단 폐사하는 경우도 있다며 방향 감각을 잃은 새가 추락해 죽은 거지 5G 기지국과는 상관없다고 결론 내렸습니다.
새들이 독성이 있는 열매를 먹고 폐사했다는 게 이게 사실입니다, 여러분. 저는 부정하지 않았어요, 절대. 여러분들이 보고 믿으시는 주류 매체의 주장은 언제든지 옳습니다. 여러분들이 맞아요. 빙고! 그리고 세계 정부 그들이 버튼 하나만 누르면.